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무슨 무엇이냐면 뭐냐, 음, 웹툰 원작. 제가 오세훈님을 정말 좋아해요. 비차님이랑 징버거님이랑 우아꽃님이랑 마이네님이랑 그리고 뭐 있었나? 이상하게 좋아하고, 그래서 수브라는 인터넷 방송 플랫폼도 좋아하고 치지직도 좋아하죠. 스텔라이브 그냥 등등 여러 숲은 이세계 아이돌, 치지직은 스텔라이브 이런 식으로 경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숲의 일 티어 대장은 우와꽃이고 치지직의 일 티어 대장은 히라유키 히나 맞나? 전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면 서세븐인지, 서세븐님도 버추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포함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서세븐님도 살짝 한동숙님도 즐겨보고, 그리고 넷플릭스도 재밌게 보는데 지금 또 재밌게 봐서 쿠팡플레이도 재밌게 보고 있지만 재밌게 근데 쿠팡플레이한테 실망한 게 무료화까지 한 건 괜찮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주니까. 근데 무슨 쿠팡플레이 패스를 도입한다고?
아, 어, 진짜 난로 같구나. 아니 인디플러스나 디즈니 플러스처럼 기존 요금제에 그냥 가격만 올린 거면 됐지. 이건 원래 요금제에 또 더 추가하겠다는 거잖아. 그럼 와우 회원비로 올리세요, 쿠팡님들. 에이치비오는 와우 회원도 못 본다는 건 나랑 좀 많이 다른데? 그래도 쿠팡 해주셔서 내가 잘 근데 끝나고 와서 본다고 무조건 오타쿠는 아닙니다. 저는 군대도 면제받았고 고등학생 때도 많이 아팠고 그래서 왔다 갔다 정, 군대 왔다 갔다 했었고 많이 아팠죠. 지금도 아파요. 그러니까 님들 욕하지 말아주세요. 스텔라이브보다는 이세계 아이돌을 더 좋아하긴 해요. 하지만 스텔라이브도 좋아한답니다. 인기 좋을 경우 이거 좀.